네, 반갑습니다. 시월 십일일 김능구의 정국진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윤석열 대통령 한동훈 대표와 손잡고 김건희 문제 결단 내릴까? 드디어 윤석열 대통령이 한동훈 대표의 독대를 수용했습니다. 십육 일 재보선 이후에 윤 대통령과 한 대표의 독대를 검토하고 있다고 발표가 나왔습니다. 지금 시월 이 주차 전국 지표조사 엔비에스에서 윤 대통령 지지율은 취임 이후 최저치인 이십사 퍼센트를 또 갈아치웠고 보수 지지층까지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의정 갈등에 따른 장기간 의료 공백 사태로 국민 불안은, 불안은 한계치를 육박했습니다. 이제 김건희 리스크가 전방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개입 정황이 연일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명태균의 김건희 공천 개입이, 김대남의 김건희 십상시 발언 등 국정 당무 개입 등과 관련돼서도 새로운 폭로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누군가 이야기했던 대로 이천십육 년 가을에 버금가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천십육 년 상황은 박근혜 대통령이 이른바 정윤회 사인방을 겪고 나서 최순실 국정농단이 폭로되기 시작했던 시점입니다. 그리고 그 탄핵 분위기는 이백삼십사 명이라는 이백 명을 훨씬 넘는 수 국회 의결을 통해서 헌법재판소로 가서 사면, 헌법재판소로 가서 파면 결정이 내려진 것입니다. 자, 이런 위기 속에서 재보선 후에 윤한 독대가 발표된 것입니다. 윤 대통령은 육 일 동남아 순방 출국 전에 한 대표에게 재보선 후에 독대하자는 뜻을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이십사 일 여당 지도부 초청 만찬에서 독대 무산 직후 다시 한 번 더 윤 대통령에게 독대 요청한 지 보름 만에 수용한 것입니다. 수용하지 않을 것 같던 독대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궁금합니다. 여기에서는 지난 사 일 김건희 특검법 국회 재표결이 있었습니다. 네 표가 이탈했습니다. 반대에 백팔 명에서 백육 명으로 줄고 기권무효가 두 명이 나왔습니다. 네 명이 이탈한 거죠. 이제 네 명이 더 이탈하면은 윤 대통령의 거부권은 무력화되고 특검이 대통령의 턱밑까지 올라온 셈입니다. 조선일보 양상훈 주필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윤 대통령이 부인에 대한 비등한 국민 비판 여론을 계속 무시하고 한동훈 대표에게도 강경한 입장을 보인 것은 국민의힘이 백팔 명 중에 이탈표가 없을 것이라는 자신 때문이었다.
그게 깨진 것은 충격일 것이다. 많은 국민들은 내 표 이탈했는데 그게 그렇게 충격이었고 열리지 않을 독대를 갖다가 실시할 수밖에 없게 됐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의도의 분석통에 의하면은 김건희 특검표, 특검법 네 명 이탈은 윤을 압박하기 위한 친한계의 전략이 아니었나라고 이야기들이 돌고 있습니다. 그 직후에 한동훈 대표가 친한동훈계 구축을 위해 보란듯이 이십여 명을 대동하고 만찬을 열고 원외위원장 구십여 명과 오찬을 합니다. 이 자리에서 숱한 이야기들이 쏟아졌습니다. 다음 만찬 때, 다음 모임 때는 한 사람이 한 명씩 더 데리고 나와서 오십여 명을 만들자 라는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현재 정국에 대한 선소리들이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국회의원들이 사월 총선 선거사범 공소시효가 시월 십일로 끝납니다. 국회의원들은 더 이상 검찰 눈치 볼 것 없이 한동훈계가 본격 나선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여기에 한동훈 대표가 김건희 리스크를 정면 돌파에 나섰습니다. 지금 재보선이 한창인 부산 금정구에 가서 한동훈 대표가 김 여사가 공개활동을 자제해야 된다는 요구가 나온다는 기자들 질문에 저도 그렇게 생각한다 라고 말했고, 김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대해서 검찰이 국민이 납득할 만한 결과를 내놓아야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거는 유승민 전 대표에게 직격탄을 맞았죠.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은 본인이 법무부 장관 시절에 질질 끌은 거 아니냐. 그럼 이것을 갖다가 요구하려면은 본인이 정중한 사과부터 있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뼈아픈 대목이죠. 이런 부분이 한동훈 대표의 진정성에 대해서 국민들이 백 퍼센트 신뢰하지 못하는 부분입니다. 본인이 사과할 거 있으면은 본인도 사과를 해야 됩니다. 유체이탈 법을 하면 안 되죠. 저는 한동훈 대표가 유승민 전 대표의 지적을 겸허히 수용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한동훈 대표는 이대로는 특검 공세를 막기 힘들다. 다음 특검법의 재결 때는 어찌 될 것이냐의 기자들 질문에 그때 상황을 예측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한동훈 대표가 발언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윤한 독대 전에 이슈를 선점해서 독대에서 주도권을 쥐려는 포석으로 보입니다. 한 대표 측은 최근 명태균, 김대균 논란이 가세해서 여론에 악영향을 끼치고 있어서 이제 김 여사 문제가 방치할 수 없는 임계점에 이르렀다 라는 인식이 팽배하지 않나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이번 십일육 재보선 결과는 저희들이 조심스럽게 예측을 할 때 부산 금정구에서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이 후보 단일화를 이뤄냈습니다. 그래서 각종 여론조사에서 국민의힘 후보가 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오차범위 내에서요. 그리고 강화군수 재보선도 국민의힘 후보가 선거법 위반으로 기소돼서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거기다가 안상수 전 시장이 무소속으로 출마한 상황입니다. 이것도 쉽지 않죠. 호남은 말할 것도 없고요. 정당 공천이 배제된 서울시 교육감 보궐선거에서도 보수는 밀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 부산 금정구의 재보선, 강화군수의 재보선은 저희들은 조심스럽게 워낙 우세 지역이기 때문에 국민의힘의 이기지 않겠나 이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후보 단일화 효과가, 야권의 후보 단일화 효과가 부산 금정을 바꿔내기는 역부족 아닌가 이런 거고, 강화군수 선거에서는 기소된 국힘 후보가 여전히 여론조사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상수 전 시장이 십 퍼센트대에서 이십 퍼센트로 치고 올라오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보선 네 군데 중에서 두 군데 국민의힘이 방어를 하게 된다면 한 대표에게 더 힘이 실릴 전망이다. 오히려 어려웠던 선거가 더 힘을 줄 수도 있다. 이런 전망이 나옵니다. 자, 시월 십육일 이후에 윤한 독대, 이제 전국에 있어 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의 특검 거부권 행사가 종지부를 찍느냐, 야권에서 거세게 일어나고 있는 탄핵 요구가 힘을 받을 것이냐, 이 부분에 있어서 보수 여권의 기사회생이냐 아니냐의 분기점이 되리라 봅니다. 한동훈 대표는 보수의 괴멸을 막기 위해서 김건희 리스크를 정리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보수 메이저 신문들이 일관되게 주창하고 있습니다. 동아일보는 오히려 김건희 여사의 사과를 이미 시기를 놓쳤다. 사법처리로 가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할 정도입니다. 이번 독대가 여권 공멸을 막을 전기가 될 수 있을지는 윤한 두 사람에게 달려 있습니다. 김 여사 문제는 사과와 공개활동 중단을 건의하고 수용한 정도의 땜질로 넘어갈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이제는 사과와 공개활동의 중단이 땜질이라는 거죠. 한동훈 대표의 지금 메시지는 이 수준입니다. 대선 때 본인이 약속했던 공개활동 중단 하는 거는 당연하지 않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민심은 그걸 넘어서고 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김 여사 관련 의혹은 검찰 수사든 특검이든 사법부의 판단을 받도록 하는 실효적인 민생해법이 반드시 제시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빈손 독대로 끝나거나 정권의 안위만을 위한 땜질 처방을 내린다면 윤 대통령을 탄핵하라는 민심의 분노가 폭발한 것은 시간 문제라고 봅니다. 저희가 계속 주창했듯이 윤석열 대통령은 한동훈 대표와 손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김건희 여사 문제에 대해서 결단을 내리셔야 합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또다시 탄핵으로 몰리는 대한민국의 비극을 막아내야 합니다. 이거는 단순히 정권과 보수를 위한 차원을 넘어서 대한민국을 위해 요구되는 사생결단입니다. 지금 이 국면에서 상수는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한동훈 대표는 저는 아직까지는 변수라고 봅니다. 탄핵 쓰나미가 몰려올 때는 한동훈 대표도 그 예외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공정과 상식을 내건 초심을 다시 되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난 탄핵 이후에 우리나라는 헌정사의 불행을 가져오면서 여야 모두가 건강하게 국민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 나아가지 못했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국정쇄신책을 강범하게 펼쳐나갈 수 있도록 김건희 여사에 대한 결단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